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회생 각급 지방법원 특징을 설명드립니다. 오늘은 전주지방법원입니다. 전주지방법원은 면담 기일이 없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신청인은 관할 법원이 전주이면 채권자 집회기일 한 번만 법원에 출석하면 됩니다. 전주지방법원은 외부 회생 제도가 없습니다. 전주지방법원은 보정 권고 시 필수 제출 목록을 제출하지는 않아도 강도 높은 보정을 요구합니다. 즉 서류를 많이 발급해야 합니다. 또한 금지명령 기각 비율이 높은 곳이며 개시 결정이 늦게 됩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전라북도 군산시에서 거주하는 66년생 기혼 남성입니다. 횟집을 운영하다가 GM 대우가 철수하면서 횟집 고객이 없어졌고 사업을 폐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배우자와 별거 중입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건강보험공단, JB우리캐피탈, 신한카드, 삼성카드, 하나카드, 유니에대부, 기업은행, 전북신용보증재단, 전북은행, SK미소금융재단, 롯데카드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9,920만 4,022원이며 이자 448만 5,089원, 합계 1억 368만 9,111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154만 1,113원이 있으나 185만원까지 공제되며 보험의 해지 환급금 723만 5,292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573만 5,292원이 재산이 됩니다. 자동차가 3대인데 담보대출금액을 제외하면 942만원이 재산이 되고 임대차 보증금 200만원이 있으나 군산은 1,700만원까지 면제 재산입니다. 배우자의 부동산 환가 예상액에서 피담보 채무를 제외한 2분의 1인 725만원이 재산이 되고 대출금 중 일부 사용처 소명을 하지 못해 689만 3,917원이 재산에 포함되어 청산가치의 합계는 2,929만 9,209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퀵서비스를 하고 있고 근무 기간이 3개월이며 급여소득자입니다. 자녀 2명이 있으나 이미 성년이 되어 1인 생계비로 신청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배우자는 배우자 소유 부동산에 거주하고 있고 신청인은 별거 중으로 임대보증금 200만원에 임대료 28만원을 지급하고 홀로 거주 중입니다. 횟집 운영에 실패하여 채무가 증대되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190만 2,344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02만 4,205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87만 8,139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32.3%입니다. 개인회생 개시결정까지 8개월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전주지방법원이 개시결정이 늦기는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 배우자와 별거 중으로 보정 권고 시 배우자의 서류를 받을 수 없어 법원에 문서 송부 촉탁을 하여 배우자의 서류를 발급받아야 했기에 보정이 지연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